아따, 진짜 새해 첫날부터 아주 그냥 혹독한 그 신고식을 치르고 있습니다. 아, 참 힘드네요. 은근히 힘들어, 낚시가. <laughs> 야, 참. 아이고, 이게 뭐 새해 첫날부터 아주 재미난 참 일을 또 목격합니다. 새벽에 입질도 없고 추워서 차에서 자고 좀 일어났더니까 야, 전부 다 얼음이 얼었습니다. 이렇게 지금. 와, 이거 큰일이네 이거. 조금 더 기다렸다가 얼음이 다 녹고 나면 채비를 회수를 해서 가야 되겠습니다. 오늘 낚시도 또 시원하게 또 <laughs> 꽝을 쳤습니다. 2020년 새해 첫날부터 또 변함없이 빈자 꽝조행으로 또 마무리를 하게 되었네요. 그나마 다행인 건 겨울이기 때문에 비시즌 그 낚시이기 때문에 조금 더 위안을 삼으면서 하룻밤 이렇게 나름대로 또 재미나게 잘 놀다가 철수하겠습니다. 역시나 뭐 꽝을 치든 계속 낚시는 또 변함없이 이어가겠습니다. 다음 출조지에서 다시 찾아뵙는 걸로 하고, 저는 이 얼음이 다 녹고 낚싯대를 철수할 수 있는 시간대가 오면 빨리 걷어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많이 부족한 영상이지만 늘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, 그리고 또 구독자님들 모두 감사드리면서 2020년 새해에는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한 한 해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